이거 이기면 진짜 개레전드. <laughs> 님들 폭탄이 안 나가요. 개레전드 게임이다 진짜로. 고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뇌입니다. 자, 제가 아주 재미난 거를 또 발견을 해가지고 유튜버 야옹의 바바님이 이제 그 사이코 질리언을 올리셨더라고요. 탐방으로. 그게 뭐냐면 이제 Q를 안 찍고 슬로우만으로 그냥 그 농락을 해버려서 아주 그냥 사이코로 괴롭히는 극한의 미친 사이코 질리언, 아주 재밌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를 살짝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그게 또 랭게임이나 이런 데서 내가 혼자 하면 또 이제 좀 피해를 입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에서 5인 큐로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스펠은 점멸 유체화. 근데 우리 원딜이 좀 많이 고통받을 예정인데 이제 괜찮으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폭탄을 안 찍기 때문에 일단은 수호자로 제가 든든하게 supporting 해드릴게요. 주문도 독검은 갈 수가 없어요. 왜 why? 상대를 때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딜량 0으로 이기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일단은 EW slow. 와, 무기력해. 아, 유럽의 프로들도 저분의 우디르 빌드를 따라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서포터가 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님 힘내세요. 레벨업이나 시켜주자. 할 줄 아는 거는 슬로우 거는 것뿐이다. 좋아요. 우리 팀이 터지고 있는데 큰일 났습니다. 아주. Q는 찍지 않습니다. 그니까 이거 실수로 공격할 것 같아 상대를. 이거 딜량 0 찍기도 엄청 힘들어 이게 생각보다. 이속 주고 든든하다 수호자. 도움이 됐다. 아마 지금 상대도 슬슬 이상한 걸 눈치챌 건데 저 자식 왜 폭탄을 안 날리지? <laughs> 저 자식 상대도 좀 눈치를 채지 않았을까 이제 슬슬? 뭔가 하자가 있는 녀석이 아닐까. 오. Top 조졌고요. 좋았습니다. 슬로우에 유체화 키고 슬로우 잡아줘 제발. 아, <laughs> Nice. Slow slow. 아, 평타 쳤어 씨. 아, 이게 평타가 쳐 날라가. 아, 이 딜량 형 어떻게 하냐 이거. 야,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어그로 끌어줄게. 나로. 그렇지 그렇지. 나로 유혹했다. 그렇지. 그래서 춤춰드림 춤춰드림. 아이씨. 야, 춤추면 안돼, 춤추면 안돼. 이거 춤추면 평타 나가. 못 잡아연. <laughs> 부활, 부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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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감. 나이스. 이길만해. 얘 다이브 각 나온다 이거. 에코 궁 있지. 슬로우 살리고. 좋아 좋아 좋아. 유체화 키고 이속 주고 슬로우만으로 1인분을 해보자고. 야, 킬스코 역전했어. 킬스코 역전. 진이 712야. 나 같은 서포터를 두고. 뭐다 뭐다. 앞으로 뭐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슬로우 수호자.
살렸고. 야, 슬로우 미쳤어 이거.
더블 킬.
일단 나름 1인분 중. <laughs> 개웃기네 이거. <laughs> 아니 씨. 야, 이거 질리언이 만들었다 인정? 슬로우 캐리어. 어디가 어디가. 슬로우 캐리어. 수호자 터트려주고. 슬로우만으로 캐리하기. 야, 서렌! 뭐야! 레알 역겹네. 아, 딜량 117. 세대 때렸어, 세대. 자, 이번에는 한번 진짜 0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번에. 야, 근데 이게 진짜 슬로우만으로 1인분이 되는데, 이게? 아, 씨, 또 평타 때렸어. 와. 못 도망가, 자식아. 슬로우. 까비. 그렇지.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와, 막아줄라 했는데 플래시로 때려버리네. <laughs> 와, 왜 이렇게 세? 어그로 미쳤고. 후! <laughs> 와, 슬로우 1인분 미쳤다. 혹시 유튜버는 님들 저 폭탄이 안 나가요. 위치 확키고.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나이스! <laughs> 와, 춤추기. 아, 이거 또 이겼는데, 이거? 이걸 또 이겨버리네. 2, 3만 어떤 점이 좋냐고. 재밌습니다. 빨라요. 질리언 원래 이렇게 하는 거냐고요? 유혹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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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해주고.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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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악! 빨리 오세요, 애쉬님. 나이스! 걸어놨어, 걸어놨어. 한 번 더. 아! <laughs> 구경하기. 와, 야야야야야. 우리 한타 뭐야? 세라핀 지렸다. 아니, 이걸 왜 이기냐고. 뭐하세요, 얘? Help me, somebody help me. 못 도망가요. 무한슬로. 아!
아, 이거 무한 슬로우로 능력하고 있는 건데 이거 지금. 아, 딜량 43. 아, 내가 룬을 진짜 개쓰레기같이 들어가지고 쓸모없는 막 개 무능의 돌 이거. 1레벨 원딜한테 이속 걸어주는 질리언. 이속으로 피하기. 아, 지금 당황했을 거야. 저 자식 왜 이속을 찍었나 하고. 그렇지. 이거 진 이속 안 줬으면 끌렸어 이거. 야, 이 1레벨에 이속 찍는 게 또 이렇게 도움이 되네. 이거 진짜 개웃기긴 하네 진짜. 이거 파이크도 못 도망가. 야, 티모 저 친구 뭐야. lol 잘할 중에 lol 잘알이잖아 아주. 따라가 볼까요? 나에겐 슬로우가 있다고. 내 좀 빠른데? 오, 슬로우 캐리. 오, 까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질리언 자식. 와, 이거 큰일이네. 쉽지 않은데 위에가. 완벽했다. 이게 진짜 역전의 C발점. 너 못 도망가 이 녀석아. 질리언 캐리. 어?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laughs> 못 도망가용. <laughs> 무한 슬로우. <laughs> 이거 이기면 진짜 개레전드. 와.
와, 살렸어, 살렸어. 슬로우다 이 자식아. 야! 역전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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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각. 이거 못 끝내나? 이제 1차 타워 미는 거 실화냐 미드? 저놈 잡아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개말도 안 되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근데 진짜 나 폭탄 없이 40분까지 끌고 온 것만으로도 3kill 차이인데 진짜 대단합니다 우리 팀. 살았고. 개 레전드 게임이다 진짜로. 킬스코어 52대 52. Let's go 피즈. 아, 씨. 킨드가 너무 세. 킨드가 5대1 하겠네 이거. 개사기 개 버그인데 킨드? 할 만큼 했다 진짜. 재밌었다. <laughs> 와, 여기까지 어떻게 끌고 오냐 이걸. 와, Q 없이 45분 했어. Q 없이 45분. 과연 딜량은 딜량 0! 아, 44네. 아, 내 진짜 이길 뻔했다. 아, 개까비. 와, 40분 게임 딜량 43면 평타 한 대거든요? 아, 평화주의자 질리언. 자, 간디 질리언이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AD 질리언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D 질리언 제가 생각해놓은 약간의 이제 템트리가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또 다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